오늘의 저녁 달리기 확언은 나는 튼튼하다입니다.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인데요. 우리의 몸은 마음을 반영하는 아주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을 움직일 때마다 나는 튼튼하다라고 말로 잠재의식에 명령을 내리면 튼튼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항상 걸을 때마다 의식적으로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라고 계속 계속 확언을 하시면 여러분이 어떤 일이 있어도 튼튼한 몸을 선물 받으실 겁니다. 아플 때도 금방 회복이 되시고요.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 찰스 해넬이 성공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자신은 확언을 나는 강하고 튼튼하고 온전하고 완전하고 행복하다라는 이 말 하나로 모든 성공을 다 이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나는 튼튼하다, 어저께는 나는 강하다 했다면 오늘은 튼튼하다라고 해서 잠재의식에 새기십니다. 나는 튼튼하다. 여러분이 일어나서 걸을 수 있고 뛸 수 있고 두 다리가 있고 달릴 수 있다면 여러분은 튼튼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튼튼하다는 사실을 잠재의식에 각인시키셔서 그것을 사실로 어떤 순간에든 튼튼한 상황을 끌어당기도록 여러분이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 나는 튼튼하다라고 확언을 하시면 됩니다. 달리시거나 운동을 하시거나 러닝머신에서 뛰시거나 역기를 들거나 뭘 하더라도 나는 튼튼하다라는 거를 같이 몸하고 마음을 생각을 같이 주입하면 여러분은 튼튼하시게 될 겁니다. 나는 튼튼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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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무너무 튼튼해서 강하다. 이렇게 나는 강하고 튼튼하다. 튼튼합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튼튼한 상태로 오늘 저녁도 가볍게 운동하시고 요가하시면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